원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. 마르티네스 사 번 타자. 좌측에 좌익수 쪽에 안타코스 안타입니다. 홈인 일 대 영. 오 번 타자 박연수. 주자 뜁니다. 좌측 담장 쪽 홈런 박연수. 스리런 홈런입니다. 사 대 영. 투아웃 주자는 이 루와 삼 루. 두볼.
아, 네.
중익수 쪽에 안타코스 안타입니다. 이 삼 루 주자 홈 밟았고 이 루 주자는 들어오지 못합니다.
네.
일 타점 최종범. 이 사 주자 일 루입니다. 좌측 좌측 담장 쪽에 원바운드로 맞춥니다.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옵니다. 홈인 오 대 일. 페르난데스. 아, 좌측에 날아가면서 좌측 좌측 담장 쪽에 넘어갑니다. 솔로 홈런 페르난데스. 자, 이승엽과 이제 홈런 경쟁 한 개 차입니다.
네.
오 회 말입니다. 엘지 이병규 육 번 타자입니다. 사 구째 우익 쪽에 뜬 거 우익수 뒤쪽으로 뒤로 뒤로 우측에 홈런, 솔로 홈런입니다. 이병규. 노아웃 삼 루. 우측에 뜬 타구입니다. 우익수가 파울 라인 잡았습니다. 홈에서 홈인 일 타점 유지현. 칠 대 이. 대타 이진영. 삼 루 땅볼 삼 루 잡았습니다. 이종열 일 루 길게 송구 아웃됩니다. 경기 끝났습니다. 칠 대 이. 칠 대 이로 엘지의 승리입니다.